안녕하세요. 우리의 전통 문화와 예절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벌써 5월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행사가 참 많죠. 그 중에서도 오는 5일은 어린이날이기도 하지만 부처님 오신 날이기도 합니다. 또 그날이 입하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의 유래와 그날 하는 세시풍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 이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자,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로서 주머니 속에 돈이 있을 틈이 없다고 하죠. 그만큼 행사가 많아서 그런 말이 나왔을 텐데요. 1일이 근로자의 날, 5일이 어린이날이자 부처님 오신 날, 8일이 또 어버이날이잖아요. 또 11일 날은 입양의 날, 15일은 스승의 날, 19일은 또 성년의 날, 21일은 또 부부의 날이잖아요. 또 31일 마지막 날은 단오이네요. 정말 이달에는 자식이나 부모님, 손주들을 위해 용돈이 많이 나가는 달이기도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에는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산에 가거나 지나치면서 한 번씩 절에 들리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법당 예절은 이 채널에서 여러 번 올린 적이 있으니 그걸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의 유래와 그날에 전해오는 세시풍속에 대해서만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부처님 오신 날은 석가모니인 고타마 싯다르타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 초파일이라고 합니다. 고타마 싯다르타는 부처님, 불타, 석가모니, 석가 등으로 불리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부처님으로 불려왔죠. 그는 BC 624년 현재 네팔에 있었던 카필라 왕국의 왕 슈도나와와 마야 부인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바라문 교육을 받았지만 세상 일의 무상함을 느끼고 29세에 출가하여 6년간의 고행 끝에 마침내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도를 깨닫고 부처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석가모니가 태어난 날은 불교의 4대 명절 가운데 가장 큰 명절이라고 합니다. 경과 논에는 석가가 태어난 날을 2월 8일 또는 4월 8일로 기록하고 있으나 자월은 지금의 음력 11월이죠. 자월을 정월로 치던 때의 4월 8일은 곧 인월, 인월은 지금의 정월입니다. 인월을 정월로 치는 2월 8일이므로 원래는 음력 2월 8일이 맞다고 합니다. 하지만 불교의 종주국인 인도 등지에서는 예로부터 음력 4월 8일을 석가모니의 탄생일로 기념해 왔고요. 한국에서도 음력 4월 8일을 초파일, 즉 석가모니 탄생일로 보고 기념하여 1975년 1월 27일 대통령령으로 공휴일로 지정하였답니다.
그렇다면 왜 부처님 오신 날로 명칭이 변경된 것일까요? 본래 우리가 알고 또 그때까지 불러왔던 석가탄신일이라는 명칭이 2018년부터는 부처님 오신 날로 공식 명칭이 변경되었다고 하잖아요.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해오던 공식 명칭이 변경된 이유는 바로 불교계의 요청 때문이라고 합니다. 불교계는 석가탄신일에서 석가라는 단어는 샤카라는 고대 인도의 특정 민족 이름을 한자로 표기한 것으로 부처님을 지칭하는 단어로 적합하지 않았고요. 또 부처님 오신 날이 시대적으로 변하는 한글화 추세에도 더 맞았다고 여겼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대한불교 조계종을 비롯하여 29개 종단으로 구성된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인사혁신처에다가 대통령령이 규정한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표시된 석가탄신일을 바로 부처님 오신 날로 변경해달라고 요청하였고요. 정부에서는 이를 인정하여 공식 명칭을 변경하여 석가탄신일에서 바로 부처님 오신 날로 변경하여 지금까지 불려주고 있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아기 부처상에 물을 붓는 관욕이라는 의식을 행하고요. 또 갖가지 연등을 달아 부처의 탄생을 축하하게 되는데요. 더불어 절에서도 성불도놀이, 탑돌이 등을 하면서 부처의 탄생을 기념하기도 합니다. 석가탄신일은 원래 불가에서만 하던 축제 행사였는데 신라시대 김유신 장군이 불교를 호국불교, 즉 나라를 보호하고 지킨다는 이념으로 정책을 유지시켜서 불교 행사를 대대적으로 하였고요. 이것이 오늘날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럼 부처님 오신 날에 하는 세시 풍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관등놀이입니다. 관등놀이는 4월 초파일에 석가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하여 등에 불을 밝혀 달아매는 행사를 의미하는데요. 이 풍속은 통일신라 시대부터 했고요. 고려조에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성행하기 시작했답니다. 각 가정에서는 등간이라고 하여 마당에 긴 장대를 세워 등대를 만들고 꼭대기에는 꿩의 꼬리털을 꽂아 장식을 했고요. 오색 비단의 깃발을 늘어뜨렸다고 합니다. 꿩의 꼬리는 길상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 민족은 농기의 꼭대기에도 흔히 이런 것을 꽂았다고 합니다. 사찰에서는 신도들이 수백이나 수천 개의 등을 만들어 달아놓고 정말 멋진 장관을 이루는데요. 불자들은 이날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제각기 등을 단답니다. 가족 수대로 자기 이름과 생년월일, 시를 적고 불을 밝히며 석가의 탄생을 축하하고 집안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한다고 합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신라 봉기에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 팔관회를 거행하였다는 기록도 있는데요. 고려사에도 그 기록이 남아있답니다. 고려연등회가 바로 그것이라고 하죠. 이후 그 행사의 날을 4월 8일로 옮겨와 지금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 탑돌이입니다. 탑돌이. 탑돌이는 승려가 염주를 들고 탑 주위를 돌면서 부처의 큰 뜻과 공덕을 노래하고 신도들은 그 뒤를 따라 등을 들고 탑을 돌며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불교의식 중의 하나랍니다. 하지만 탑돌이는 대중화가 되면서 목적이 조금 바뀌게 되었는데요. 과거에는 부처에 대한 칭송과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였으나 근대는 국가의 안녕이나 개인의 소원을 비는 의식으로 행하여지고 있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방생입니다. 방생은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잡았던 물고기나 거북이 등의 짐승을 자연으로 돌려보내주는 것인데요. 이는 불교에서는 살생을 금지하는 것을 중요한 교리로 여기고 있기 때문이죠. 이유 없는 죽임을 하지 않고 사람을 비롯한 동물이나 식물에 이르기까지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사랑하면서 자비심을 기르기 위해 진행하고 있는 행사랍니다. 사찰에서는 해마다 일정한 시기에 불교 신도들이 방생을 하기 위해 방생계까지 만들어서 집단적인 방생회를 열고 있다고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정월 대보름이나 아니면 3월 삼진날, 4월 초파일, 또 8월 한가위에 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생은 아무 곳에서나 하는 것이 아니고요. 특정한 못이나 강, 아니면 바다나 산 또는 들에서 하는데요. 이러한 곳을 방생지라고 하여 주로 기도처나 신성한 곳에서 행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성불도 놀이입니다. 이것은 게임을 통해 불교의 수행과 교리의 개념을 이해하고 해탈에 이르는 과정을 알기 위해서 하는 놀이랍니다. 현대판 부루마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많이 사라진 것이죠. 이렇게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석가탄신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와 경기 침체로 인하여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대부분이 취소되거나 스님들끼리 조용히 행사를 치르는 곳도 많았는데 올해는 그나마 행사를 치를 수 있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죠. 음력 4월 8일 이날만큼은 부처님의 자비를 되새기며 우리 모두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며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작은 것에서부터 관심과 배려를 실천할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 성불하세요.